네, 안녕하세요. 케롤입니다. 제가 오늘은 라이브온 카드 그때 짱, 그때는 오 탄을 소개해드렸지만 이번에는 육 탄을 소개드, 소개시켜드릴 거고요. 칠 탄은 나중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게 칠 탄이에요. 이게 육 탄이고. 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때는 그때는 택배가 이게 너무 늦게 와서 좀 늦게 이걸 소개시켜드리는데요. 자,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엄마의, 아, 잠시만. 엄마의 드래곤알, 엄마의 드래곤알, 테라오, 금모래. 자, 오늘은 근데 제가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반만 설명드릴 거예요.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공솔개의 양초까마귀, 고대수, 오스티오. 자, 이거, 이번 것도 오늘 산 거예요. 공솔개, 아, 공울새, 황태산, 명계인의 십 년 인형, 해강만의 어둠의 하수인. 자, 또 새로 나왔어요. 네이비 돌핀이 빛나면서. 아, 아, 잠시만, 죄송합니다. 아, 제가 책상 올리고 해서. 오스티오, 서준, 그날 경로 물총새, 점프로 승부, 조지영, 해강만의 어둠의 하수인, 제피고스트. 얘 보신 사람은 아실 거예요. 일 번 라이브온. 그때 싸우자고 했을 때 나오죠? 내가 라이브온 카드였죠.
특수련의 리포터, 이채강의 앵커 갈매기, 티엔이 고대 야수족, 송, 송재, 아, 죄송합니다. 계속. 송재학의 심령귀신, 아, 심령사진, 보텍스, 음속팔콘. 아, 근데 이거는 일 부, 이 부로 나눠질 거예요. 이거 반, 한, 반을 먼저 소개하고 이 부는 다음 화에 또. 이채강의 앵커 갈매기, 조지영, 서준, 점프로 승부, 예상치 못한 반격, 명계인의 심령인형, 이최고의 업탁 납치, 속공 참새. 이게 제일 좋아요. 스탠바이미 알 거예요. 이채강의 앵커 갈매기, 거대 야수족, 아, 거대 야수족. 자, 이거 너무 많아서 제, 제가 보여드릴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래곤의 백화, 큐비, 모주의 어린 갈무치. 자, 이제 다 소개시켜드렸고요. 자, 이상으로 캐롤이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마치기 전에 그걸 얘기해 드릴 거예요. 제가 그때 얘기했을 때, 얘기했을 때와 같이 저, 음, 그, 그 마인크래프트를, 아, 컴퓨터 마인크래프트를 내년에 엄마가 컴퓨, 이사가서 사주기로 했, 사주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컴퓨터 마인크래프트를 할 건데, 어, 제가 초보여서 같이, 초보니까 저 같이 해줄 분은, 음, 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싫다, 아니, 싫다면 싫은 거죠. 그때는 삼월 아니면 이월 아니면 일월 그때쯤에 될 거예요. 어, 같이 만날 거예요. 그니까 저랑 같이 만나고 싶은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근데 컴퓨, 아, 죄송합니다. 컴퓨터 마인크래프트가 아니라, 음, 아, 컴퓨터, 아, 어, 마이, 아, 그, 휴대폰 마인크래프트가 아니라 컴퓨터 마인크래프트니 같이, 음, 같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할 사람은. 자, 이상으로 캐롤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